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 댓글을 보면 아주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힘이 나네요. 서울 부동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거래량이 급감한 것은 물론이고 초급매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상승폭이 워낙 커졌기 때문에 하락 반전한다면 바닥이 어디일지 가늠이 가지 않을 정도로 추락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서울 아파트 거품이 얼마나 높고 앞으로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보실까요? 자, 이게 바로 멀리까지 내다보는 망원경입니다. 자, 어떤 시야를 크게 가질 때는 망원경을 봐야죠. 그런데 어떤 세밀하게 자세하게 볼 때는 현미경을 봐야겠죠. 자, 망원경과 현미경의 눈으로 좀 더 크게 보고 멀리 보면서 또는 세밀하게 자세히 보는 눈을 키워야겠습니다. 부동산 폭등락 과정과 심리 상태를 한번 봤어요. 여러분들 2013년이 바닥이었는데 이제 매수하면서도 불안해요. 자, 4.5억짜리 2015년 한 5억까지 올라갔네요. 이제 15년, 16년 계속 올라갔는데 이제 안도감. 왜? 올랐으니까. 그런데 이제 2017년 조금씩 배가 불러갑니다. 5.5, 6억까지 뛰었어요. 포만감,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네요. 자, 포만감인 줄 알았더니 이제 시작이었던 거야. 2018년 아주 넘쳐 흐릅니다. 자신감 8억까지 치고 올라갔네요. 자, 2019년, 20년 초까지 거의 탐욕, 부동산이 아예 꼭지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하락은 없다. 영원히 올라간다. 부동산 상투장. 자, 그러다가 이제 2020년, 이제 2021년으로 접어들면 이런 짝이 날 겁니다. 서서히 실망할 거예요. 왜? 내가 샀는데 올라가지 않으니까 불안한 거죠. 특히 패닉바잉 매물도 많은데 부동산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 그런데 만약에 2021년, 22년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9억짜리 꼭지 찍었던 게 8억, 7억, 6억으로 막 급추락할 거예요. 이거 기간하고 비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불안감, 부동산 하락 가속화도 있고, 공포감, 이제 너무 떨어지면요, 불안을 넘어서 공포감, 패닉바잉, 패닉으로 아예 매물을 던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패닉으로 매수를 하는데 하락장에는 패닉으로 매물을 던집니다. 불안하니까. 바로 부동산 폭락 이 과정을 잘 알아두세요. 앞으로 이럴 장이 펼쳐질 확률이 큽니다. 부동산 정책 강하게 끌고 가라. 자, 정부가 정말 강하게 끌고 갈 때는 강하게 끌고 와야 돼요. 여기에 치이고 저기에 치이고 집도 못 잡고.
그러면 거기 앉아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 보자고요. 기득권, 언론, 이 사람들은 항상 실수요자 핑계를 대면서 악용을 합니다. 자, 실수요자 집 못 잡아서 어쩌나, 뭐 대출도 안 해주네 뭐 하면서 계속 집값 띄우는 쪽으로 유도해요. 언론들이. 기득권 정치인, 또 야당 특히, 그 다음에 기타. 자, 공급만 계속 강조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했잖아요. 물론 공급이 많을수록 나쁠 거 없어요. 당연히 공급이 많으면 좋죠. 그런데 그거는 새 발의 피고요. 진짜 중요한 공급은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토해내게끔 하는 게 공급이라고 했잖아요. 이것만 계속 강조하면서, 자, 그 다음에 다주택 징벌적 과세, 당연히 다주택자들 반발하겠죠. 그리고 언론도 이쪽 편을 들어요. 그러니 누가 어떻겠냐 하면서, 자, 다주택 1주택자 세금 불만이 아주 폭발합니다. 자, 물론 지나치게 1주택자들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저도 반대예요. 그렇지만 다주택자들은요, 누진세까지 때려버려야 한다고 봐요. 지금 누진세가 안 나왔잖아요. 정부가 쓸 카드의 히든카드 중에 누진세라는 게 있습니다. 자, 4주택부터 아예 그냥 팍팍팍팍 때리면 안 털어내고 못 배겨요. 부자들 집값 하락, 금융위기 핑계로 계속 반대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잘못하면 금융위기가 터질 경우 회복 불능이 될 것이다. 그러면 계속 집값은 뛰어야만 합니까? 부동산 대책 무조건 반대합니다. 차라리 없는 것이 낫다. 지금까지 정부 태도로 봐서는 없는 것이 나았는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다시 말하지만 정책이 없다면 집값은 대폭등합니다. 이거야말로 투기꾼들, 다주택자가 바라는 요인이죠. 2021년 상반기까지 추가 상승 기대 아파트. 자, 그런데 이 와중에도 내년 상반기까지 안타깝지만 올라갈 곳들이 있어요. 볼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싸잡아서 경기도 하니까 경기도 전체를 보지 말라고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잠도 못 자고 하는 사람들, 집값 2억, 3억, 4억인데 별로 안 뛴 대단지가 있다. 잡으세요. 뭐 하십니까? 놀고. 개 뛴 다음에 또 후회하지 마시고. 그런 곳들 경기도 인천에 널려 있어요. 많이 뛴 곳들은 잡지 마세요. 주로 1기, 2기 신도시. 아셨어요? 경기도라고 해도 집값이 비싸거나 많이 뛴 곳들은 보지도 마시고, 아직도 덜 뛴 곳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특히 대단지 위주로. 인천 쪽은 상당 부분 있어요. 제가 지금 발견을 해도. 그런 곳들은 내년 상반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겨울에 안 떨어집니다. 자, 보자고. 경기 인천 4억 미만, 꼭 4억이라고 못을 박을 필요는 없는데 아무튼 저가 아파트, 대단지 역세권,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이런 호재가 있다면 이거죠. 경기 인천 상승폭이 낮은 곳, 용인 일부, 고양, 남양주, 의정부, 인천의 구도심 이쪽은 전반적으로 좋아요. 그 다음에 광역시 상승폭이 낮은 곳, 상대적으로 저평가. 쟤는 많이 뛴데 얘는 조금 별로 안 뛰었어. 그리고 3, 4년 전 고점에 비해서 얘가 낮아 아직도.
대단지 역세권, 재개발 호재가 있는 곳, 이런 곳들은요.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전체 퍼센트에서 한 30, 40%나 해당돼요. 상당히 많아요. 퍼센트 비율도. 서울은 거의 없어요. 이제 서울은 5%도 안 됩니다. 그럴 곳이. 그 다음에 지방 중소도시, 상대적 저평가, 대단지, 재개발, 각종 호재. 바로 이런 곳들. 이런 곳들은 지금 잡아도 된다고요. 물론 장기적으로 하락하면 얘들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때는 또 그때 가서 대책을 마련을 해야겠죠. 이 말했다고 왜 집값 떨어지는데 자꾸 상승을 부추기느냐, 투기를 조장하느냐. 자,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믿을 만한 게 누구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정부밖에 믿을 게 없어요. 이 사람들이 내년에 또 띄워버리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또 띄우면 서울은 그렇게 많이 안 갑니다. 생각보다. 이제 경기도 제가 말했던 여기가 많이 뛰고 여기가 볼 것도 없어요. 이것은. 왜? 가격이 싸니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려고? 자, 하지만 이제 제목이 진짜 난리 났다 이건 맞아요. 자, 저는 이걸 이제 일단 서울은 먼저 빠질 거고 강남 빠지고 서울 빠질 것이고 올 겨울부터는 이제 경기도라든가 지방도 같이 연쇄 추락할 가능성이 커요. 그거는 순전히 정책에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책은 예전보다 좀 더 기대가 돼요. 여기 보시면 서울, 경기, 인천 거래와 직접적 관계 볼까요? 이게 거래량을 지금 나타낸 그래프예요. 특히 여기 빨간 게 경기도 그래프고 그 다음에 서울은 파란 게 서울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 그래프 쭉 나타나 있죠. 아, 이 빨간 게 서울이고 파란 게 경기도네요. 그 다음에 인천은 녹색이고요. 보시면 서울 어때요? 거래량 엄청 늘어나니까 보통 여기 상승장 보세요. 거래량 정말 많이 늘어났네요. 경기도도 늘어났네요. 파란색도. 그럼 지방도 올랐네요. 거래량 늘어나면 집값 뛰어요. 그럼 여기 2013년, 9년에서 14년 하락할 때 보세요. 어떻습니까? 거래량 이게 화살표로 아주 급감했죠. 서울 급감, 경기 급감, 지방 급감. 그러니까 집값 하락. 이번에 거래량 다시 늘어났네요. 2014년부터 2020년 현재까지인데 서울도 늘어났고 경기도도 늘어났고 지방도 늘어난 편이에요. 그럼 앞으로는 예측입니다. 이제 여기까지인데 현재. 자, 서울 보나마나 지금 이제 앞으로는 좀 많이 빠질 것 같아요. 경기도도 마찬가지고 인천도 마찬가지고 이제 순서는 다르지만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 지방 순으로 앞으로 집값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거래 감소, 이제 집값 폭락 코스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 어게인 2009년에서 13년 이게 이어질 것이고 이게 짝짝 짝이 맞아 떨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자, 이제 갭 차이가 최대치로 갈 때가 위험해요. 그런데 갭 차이가 최소로 갔을 때는 상승 시작입니다. 실질적으로 2004년에서 2013년 여기 연도 써있죠. 자, 어떻습니까? 2010년이 최대로 벌어졌어요. 즉 전세 끼고 투자했을 때 아주 별로 안 좋았어요. 이때 바로 집값이 폭락한 거예요. 10년부터 빠졌잖아요. 이때 10년이라고 써있잖아요. 여기 밑에 이렇게.
쭉 점점 2013년까지 아예 폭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갭이 좁혀진 지가 언제냐? 13, 14, 15, 16 이때쯤이에요. 이때부터 집값 엄청나게 폭등했잖아요. 그쵸? 갭 차이가 최소되니까. 그럼 지금 보자고. 지금은 갭 차이가 이거예요, 이거. 2018년, 19년, 20년 현재. 왜? 지금 집값이 너무 뛰다 보니까 전세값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너무 뛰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50%대밖에 안 되잖아요. 서울이 지금 70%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은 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하락할 일밖에 안 남았어요. 물론 아직 전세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전세가 하락, 상승률은 지금 줄고 있잖아요. 전세도. 그러니까 집값 내리막길 가고 전세마저 하락하게 되면 이제 언제 이게 만날 가능성이 크냐? 2023년이나 4년이에요. 그래서 조심하라고요. 여기 벌써 갭 차이 컸을 때 위험하고 좁혔을 때가 기회라고 하는데 지금은 갭 차이가 최고치고 앞으로 좁혀질 때 잡아라. 자, 이번에 전세가와 매매가 집가 상관관계. 전세가가 올라가고 자, 매매가 떨어지면 이거 아주 좋죠. 집 잡을 때네요. 그렇죠. 그런데 전세가 매매가가 동반상승 이때도 좋아요. 괜찮아요. 이때도. 초기 때는. 올라가는 때예요. 그런데 이제 정점 찍을 때의 특징. 자, 집값이 여기서 좀 맴돌아요. 지금 강남 별로 안 뛰고 있잖아요. 서울은 좀 올랐지만 그래도 크게 뛰는 게 아니에요. 경기도가 뛰고 있지 지금. 그러면 여기 매매가는 조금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는 있지만 어찌됐거나 매매가, 전세가가 지금 상승은 이어지고 있지만 매매가가 신통치 않습니다. 자, 이제 매매가가 다시 또 하락 반전한다면 또 전세가도 지금 내리막길로 걷는 거 맞아요. 아직은 플러스지만 둘 다 내려간다면 이건 전형적인 대세 하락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도표 매매가 하락, 전세가 상승. 매매 하락하는데 전세가는 올라간다. 아, 좁혀지고 있네요. 바닥에 진입할 수 있는 시기네요. 그 다음에 매매가 전세가 동반 상승할 때는 이거 다 뛴다는 뜻이에요. 무조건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매매가가 상승하는데 전세가는 정체하고 있다. 이때는 이제 매매가 전세가가 이제 정체, 상승률이 줄어들고 있다. 이때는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뭐 이제 집값 폭락에 대비해야 돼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정체되거나 둘 다 내려가고 있다. 그럼 이건 하락의 징조입니다. 현재 다 이 동그라미 상황이에요. 자, 세계 주요 도심 집값 정말 거품 심하냐? 이거 지금 2010년 7월 1일이라고 해서 지금 어제자 신문에서 뽑은 겁니다. 보세요. 서울 56.6. 무려 지금 14년간 상승률 세계 1위예요. 56.6. 실질적으로는 두 더블 뛰었다고 했잖아요. 100% 올라간 거 실질적으로는. 그런데 아무튼 통계치로는 이렇게. 파리 22.6, 베이징, 그 유명한 베이징도 22.2. 자, 뉴욕 19.2. 게임이 안 되네요. 저 서울 얼마나 많이 뛰었습니까? 이거 어제자라고 분명히 했어요. 날짜도 2016년 12월부터 자, 2020년 7월 1일이라고 찍혀 있잖아요. 그리고 지난해 작년만 놓고 봤을 때 세계 주요 도시, 도심 아파트값, 홍콩, 싱가포르, 런던 다음에 서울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지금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자, 가격이 어떻게 뉴욕보다 더 비싸요. 지금 우리나라하고 뉴욕은요, 그 경제 그 1인당 GDP가 거의 더블 수준이에요. 그런데 집값은 오히려 더 비싸지 않습니까? 자, 집값 상승률이 계속 내리막길이다. 이거 이번 주 거죠? 보면 서울 0.01이 지금 지속돼서 거의 여기 보합이네요. 보합. 그리고 자, 수도권은 한 0.11 정도 수준. 전국도 비슷하고요. 이거 보면 서울이 먼저 빠질 것이고, 그 다음에 수도권은 이제 상승폭은 줄겠지만 나중에 빠질 것이고, 전국도 마찬가지고 지방도. 이렇기 때문에 서울은 아마 추석 이후로 전후로 빠질 가능성이 크고, 경기도는 아마 빠르면 내년 한 1, 2월, 늦으면 내년 한 봄 이때 빠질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번에는 한국감정원이 아니라 KB리브 보자고요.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추락하는 거 맞잖아요. 자, 실질적으로 자, 서울 동남권, 즉 강남권은 0.0입니다. 0.00입니다. 서울은 0.01, 전국은 0.10이고, 서울, 강북, 강남, 경기, 인천. 여기 보시면 앞으로 누가 더 집값이 더 뛸 것 같냐? 경기가 뛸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아직도 높잖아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동안에 7년 동안에 제일 많이 뛴 게 강남이고 서울 쪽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못 뛰어서 좀 더 간다고요. 그렇다고 다 간다는 게 아니에요. 1, 2기 신도시는 서울보다도 안 좋아요. 왜? 걔들 폭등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여기 한번 보자고요. 아파트하고 단독을 비교하자고요. 여기 지금 파란 게 아파트입니다. 폭등할 때 엄청 올라가고 떨어질 때 2014년에 보면 이렇게 떨어져요. 지금 폭등할 때 아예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누가 많이 떨어질까요? 아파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파트는. 자, 그러면 연립이나 단독을 보자고. 거의 비슷한데 덜 올라가고 덜 떨어지고 덜 올라가고 덜 떨어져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누가 좀 안전하냐? 이 시점은 여기니까 아마 덜 떨어지는 연립이 좀 더 안전하겠죠. 그렇다고 이거 잡으라는 거 아니에요. 왜? 얘 결정적 약점은 덜 떨어지는 대신에 안 올라가요, 별로. 자, 아파트는 많이 떨어진 대신에 더 많이 훨씬 뛰니까 결론적으로 집은 아파트로 가자. 하지만 지금은 아파트가 더 연립보다 위험하다. 자, 2020년 단독 다가구 주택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여기 보시면 아파트가 뛰니까 연립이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연립이란 개념, 이것은 이제 다가구, 단독 다 포함시킨 개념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서울 아파트 통화량과 가계대출, 이거 다 일치해요. 이 파란 게 서울 아파트입니다. 특히 최근 거 보자고. 서울 아파트는 자, 근데 통화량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어요. 지금 이 통화량이 서울 아파트 상승률을 뭐라 그럴까 앞지르고 있어요. 최근만 본다면. 결국 집값이 좀 더 이것만 본다면 집값이 더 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밑에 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가계대출.
지금 가계대출 이렇게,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자, 가계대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서울 아파트도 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서울 아파트가 대출도 심한 데에 비해서 집값이 이렇게 치고 올라간 거 보니까 오히려 서울 아파트 거품이 심한 걸 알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소득과 서울 아파트. 자, 지금 파란 게 서울 아파트잖아요. 소득은 여기네요. 소득보다 지금 서울 아파트가 훨씬 많이 윗선에 올라와 있죠. 보시면. 그러니까 지금 거품이 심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위험하다는 거예요. 떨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와 GDP, 이번엔 까만색이 서울 아파트입니다. 여기 까만색 보이죠? 그리고 그 밑에 약간 파란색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죠? 이게 GDP 성장률이에요. GDP 성장률에 비해서 서울 아파트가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즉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질병 사태 때문에 통화량만 하나만 놓고 보면 서울 아파트가 좀 더 뛸 수 있는데 나머지 세 가지 뭐 소득이라든가 성장률이라든가 대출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는 다 추락할 가능성이 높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현재는 이겁니다. 이건 현재는 이거고 이거는 이제 정상적인 페이스가 이거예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갔을 때, 자, 지금 주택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렇게 파도 치면서 가야 정상인데, 자, 소비자 물가 지금 여기 보면 1986년부터 자, 2019년까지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노란 거 서울 아파트 보세요. 얼마나 많이 치고 올라갔습니까? 비교가 안 되죠. 즉 물가 상승률을 압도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국 아파트, 여기는 수도권 아파트 포함합니다. 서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못 갔죠. 이렇기 때문에 하락장이 돌아오더라도 상당 기간 수도권이나 전국은 좀 쫓아갈 가능성이 높다. 자, 이제 얼마 전에 보여줬던 지금 이거 정말 중요한 자료예요. 이게 모아서 지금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2017년 802 대책 1만 건 넘었던 게 지금 1000건대로, 2017년 802 대책 이후에 2018년 9.13 대책 이후에 1만 건 넘었던 게 3000대로, 2019년 11.6 대책 1만 건 넘었던 거래량이 자 1000건대로, 이번에입니다. 이번에 2020년 710 대책 이후 1만 5천 건이 됐던 게 2000건대로 확 줄었죠. 이거 볼 것도 없이 지금 이렇게 내리막길 걷고 있어요. 거래량이 추락하는 것은 이때 100% 집값 떨어졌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아요. 이건 안 봐도 비디오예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분위기 보자고요. 자, 9.13 11.6 대책 때 여기 실질적으로 이렇게 꺾이면서 마이너스로 전환돼갖고 이렇게 가잖아요. 자, 여기 동그라미 친구. 그 다음 2019년도 보세요. 이렇게 가다가 지금 2월 달에는 안 떨어졌지만 그 이후로 이렇게 마이너스 갔잖아요. 실질적으로 2019년. 자, 강남, 서울 많이 빠졌잖아요. 물론 저가 아파트는 올랐었지만 전체적으로. 자, 2020년 현재 보자고요. 지금 0.01. 아직은 마이너스가 아니지만 이제 뭐 0.01이나 0이나 볼 것도 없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위험하다고 하는 게 추석 이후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이때.
자, 이번에는 자세히 보자고요. 이거 현미경입니다. 아까 망원경으로 멀리 봤으니까 이번에는 세밀히 보자. 거품이 얼마나 꼈고 얼마나 위험한지. 경기도와 지방, 인천은 아직도 절대 가격이 낮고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적은 곳들이 많기 때문에 실거주자는 매수해도 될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이런 곳들은 대폭락장이 오더라도 상승폭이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며 갈아타기에도 데미지가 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잡으라는 거 아닙니다. 큰 틀에서, 정말 큰 틀에서는 내년부터 대세하락으로 꺾이게 되면 다 떨어지니까요. 부동산 유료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와 다음 천만명 부동산의 꿈카페에 들어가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